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한 게임입니다. 게임 무한도 되고요. 자, 오늘은 말이죠, 건축을 할 겁니다. 어떤 건축이냐? 바로 헬리콥터입니다. 와, 와. 자, 일단 건축물 자리 잡으러 한번 떠나 보실까요? 자, 갑니다. 하이, 타이, 타이, 타. 자, 헬기 만들 곳은 여기 있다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준비물을 꺼내보죠. 자, 일단은 검은색 석영을 할까? 석영, 그리고 아, 가루 말고 검은색 이렇게. 자, 일단 겉에만 잡을 거예요. 좀 작게 만들까요? 크게 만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만들고 싶은데 좀 작아갖고. 뭐야? 어, 뭐가 버그가 일어났는데? 아닌가? 자, 아이 뭐야? 아이씨. 오케이, 됐습니다. <coughs> 아, 반블록으로 해야겠다. 이, 이 반블록 말고 이 반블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 뭐야? 저기 파졌잖아. 괜찮아요. 뭐. 됐다. 일단 여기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한 이 정, 이 정도? 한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에다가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뭐 똑같으니 넘겨도 되죠? 그렇죠? 자, 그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도 똑같이 완성했고요. 자, 이번에는 음, 자, 아, 이, 이렇게 하는 게 좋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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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나요? 맞겠지? 응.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아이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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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닥을 메꿔보도록 하죠. 이걸로요. 어, 일단 바닥을 왜 이런. 자, 한번 다 메꿔보도록 하죠. 건너뛰어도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건너뛸게요. 자, 일단 다 메꿨고요. 여기도 그냥 이렇게 할까? 아이씨. 여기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덮을 건데 여기 세 칸 해주고 여기를 한 칸 더 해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대충 이렇게 되, 됐죠? 자, 일단 여기를 이렇게 없애주고 모서리 쪽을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밑에는 요걸로 깔아줘요. 요걸로. 근데 저, 저는 문 안 만들게요. 예. 음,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늘 어디다 달지, 어디다 달면 좋을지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아니다, 이거 두 칸으로 해야겠다. 뭐 유리 반블럭 같은 거 있었으면 이렇게 엄청 좋았을 텐데. 그죠?
자, 이렇게 창문이 완성됐고요. 그죠? 창문? 좋은 것 같죠? 아니면 여기 한 칸 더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요. 뭐 낫다고 칩시다. 자, 이렇게 완성됐고요. 자, 이 석영으로 똑같이 해줍니다. 이 겉에를. 이렇게 똑같이 해주면 돼요. 그래서 보면 헬기 갔나요? 헬기 갔나요? 좀 모르겠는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세요. 아, 그걸 안 꺼냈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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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디다 달까요? 그래요? 여기다 달아요. 아니다. 이렇게 달자. 이렇게. 점점 좁혀가듯이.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위에는 좀 만들고 싶지는 않네요. 이렇게 달까? 이렇게.
그리고 어, 요거 표현할 거는 그래, 이거 이걸로 표현합시다. 어. 안돼, 바주카 쪽에 달리면 멋이 없다고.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도 이렇게. 아이, 제발. 오케이, 됐습니다. 이게 헬기 같나? 모르겠다. <laughs> 프로펠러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만드세요. 예. 절대로 귀찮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coughs> 여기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오케이, 그럴싸하죠? 이제 위에는 이렇게 해주고, 저는 이거 바주카 때문에 좀 길게 못 만들겠네요. 네. 여러분들은 만들 수 있겠죠? 그죠? 잠깐. 전 길게 못 만들겠네요, 바주카 때문에. <laughs> 네, 헬기 같죠? 그쵸? 그죠, 그죠? 뭐 여기다가 뭐, 뭐 라이터 같은 거, 아니, 무슨 소리야? 불빛이라든지, 뭐, 뭐 여기다가 미사일 같은 거 딱 놓아갖고 막 티엔티 발사하게 하든지, 뭐 그렇게 하면 좀 좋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못 만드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잘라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헬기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참 잘 만드는 것 같나요? <laughs> 제가 뭐 타는 걸 잘 못 만들어가지고 저 탱, 저기 있는 탱크도 음, 잘 못 만드는데 <laughs> 자, 앞으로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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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